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65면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서부터 설 명절 연휴가 시작된다 합니다. 우리는 오랜 전통 속에서 음력설을 새해 첫날 음력으로 그 설 명절을 오랜 전통 속에 지켜옵니다. 왜 설이라 이름하는가? 여러 유래가 있지만 가장 보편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음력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그 설이 참 낯설다. 새해가 낯설게 다가오는 날이다. 그래서 그 낯설다의 설을 따서 설날이다. 그렇게 이름한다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우리에게 설은 상당히 의미 있고 모처럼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남다른 만남의 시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되어진 귀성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벌써 고향을 찾은 분도 있고, 특별히 성도님들은 아마 이 예배 마치고서 많이 이동을 하게 되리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한국교통연구원 설문조사에 의하면 약 이번 명절에 2780만 명이 고향과 부모 친지를 만나러 이동하게 된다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거의 한 834만 명 정도가 이동하게 될 것을 예상하고 있고요. 항공편을 이용해서 지방을 가시거나 또 제주도, 심지어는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거의 한 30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한다 합니다. 정말 이렇게 따지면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이번 명절에 가족을 만나러 또 친지를 만나러 이동하게 되어지고 고향으로 가족으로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질 계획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전에 명절이 되면 우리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습은 보통 서울역 또 용산역 아니면 고속버스를 이용할 경우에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이나 동서울 터미널 이런 곳에 가족들이 고향을 다니러 가기 위하여서 새 옷을 입고 그리고 손에 선물 꾸러미를 가득 들고 상기된 얼굴로 명절 고향길을 향해 분주히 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추억되어지는 고향에 가는 그 명절의 모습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만큼 설레임이 있고 기쁨이 가득한 명절의 풍경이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요. 명절 그러면 우리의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아무래도 고향일 것입니다. 여러분, 고향이 뭡니까? 사전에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태어나서 자란 곳. 조상대대로 살아오면서 삶의 여러 가지 추억과 흔적을 기억하는 곳이 바로 우리의 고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고향이란 단어를 우리의 마음속에 담고 생각하면 그러한 지역, 지명에 대한 행정적인 그러한 모습보다는 우리의 마음에 추억이 담겨있는 마치 정서적으로 어머니의 품과 같은 따뜻한 가족의 사랑이 묻어있고 친구와 함께 뛰놀던 추억이 어려있는 곳, 이곳을 우리는 보통 고향에 대한 따뜻한 추억의 마음으로 담고 살아갑니다. 경기도 파주에 가면 통일동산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우리 그 이남의 가장 북단 지역에서 이제 그 철책선을 놓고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곳에 그 팔각 정자를 세워놓고 거기 망배단이라는 그러한 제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신앙을 가지지 않는 분들이 저 북녘에 고향을 둔 그 어르신들, 실향민들이 여전히 지금도 고향을 생각하면서 고향이 그리울 때마다 수시로 찾아가 고향 땅을 바라보면서 고향의 추억을 마음에 새기는 곳이 바로 그 통일동산 망배단이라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가 그곳 가까운 곳에 있어서 간혹 바람 쐬러 가보면 언제라도 머리 허연 어르신들이 저 북녘을 바라보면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 눈빛이 아련하게 보이는 그 모습, 그분들에게 가보지 못하는, 갈 수 없는 고향은 어떤 곳인가 옆에서 아련히 바라보게 되는 모습을 통해서 고향에 관련된 마음을 함께 담고 느끼게 됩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자랐기 때문에 고향에 대한 사실 남다른 추억이나 그러한 마음은 덜하지만 지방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또 이제 상경하여서 생활하는 많은 분들에게는 여전히 고향에 대한 많은 추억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의 노래도 보면 고향에 관련된 노래가 제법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가장 대표적인 노래가 고향의 봄입니다. 어린아이들부터 동요로 많은 분들이 다 함께 부를 수 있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이러한 가사말로 시작되어지는 이 노래, 언제 불러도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묻어낼 수 있는 그런 노래지요. 가곡 속에서도 김재호 선생님이 시를 쓴 고향의 노래, 국화꽃 져버린 겨울뜨락에 하는 그러한 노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가곡만이 아니라 가요 속에서도 고향에 관련된 많은 노래들이 있지요. 꿈에 본 내 고향, 머나먼 고향. 아마 제가 노랫말 읽어드리면 여러분 머릿속에서 설교 내내 그 노랫말만 생각할 것 같아서 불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특별히 저에게는 고향과 관련해서 마음 한켠에 새겨지는 노래가 한 곡 있는데요. 1988년 2월달 아직 추위가 걷혀지지 않았던 제법 쌀쌀한 날씨, 벌써 30년도 더 된 이야기인데요. 제가 여기 의정부 306 보충대에 입대를 해서 그 수색 화전 지역에 있는 한 사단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훈련 신고를 하고 훈련을 받는 그 주간 목요일이 되었는데 아침에 전투복 새로운 것을 갈아입으라 그러더라고요. 거더니 저희 훈련병들을 그 길가에 그 앞에 위병소까지 쫙 양쪽으로 도열을 시키더라고요. 그런데 박수를 치래요. 박수를 막 쳤어요. 그게 뭐 하는 날이었냐면 그날 목요일 아침 제대하는 예비군들 이제 집으로 가는데 환송하는 시간입니다. 박수 치면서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뭣도 모르고 시키니까 그냥 박수를 치는데 예비군 마크를 단 그분들이 가면서 어깨를 툭툭 칩니다. 너희도 고생해라. 힘들겠지만 수고해라. 근데 짓궂은 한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너는 언제 예비군 마크 다냐? 생각할 수 없죠. 이제 입대한 지 한 열흘 남짓 됐는데요. 근데 박수를 치는데 그분들이 정말 그렇게 부러울 수 없는 거예요. 저 문을 나가면 이제 자유의 몸인데 얼마나 좋을까. 그런 마음을 갖는데 저쪽에서 군악대가 노래를 연주합니다. 그때 연주된 노래가 나훈아 씨의 고향역. 지금도 그 노래만 들으면 그때 생각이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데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아시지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고향은 어떤 곳입니까? 삶의 추억이 있지요. 어린 시절의 그리움이 있지요. 언제나 다시 돌아가고픈 그러한 추억의 현장이지요. 특별히 실향민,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고향이 있어도 갈 수 없는 그 북의 고향을 둔 실향민들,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고향을 찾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 그분들의 아픔은 얼마나 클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언제든지 마음 놓고 찾아갈 수 있는 고향이 있다는 것, 만날 수 있는 가족이 있고 친구들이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러한 육신의 고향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고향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곳은 바로 우리가 다시 돌아갈 우리의 본향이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천국을 이야기하지요. 우리 다 같이 본 말씀 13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13절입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이 말씀을 조금 쉬운 새 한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들은 약속해 주신 것들을 실제로 받지는 못했지만 멀리서 그것들을 보고 반가워했습니다. 땅에서 자기들은 낯선 손님이요 잠시 거쳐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즉 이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본향을 찾는 자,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자, 한마디로 그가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의 삶 속에 그 날을 꿈꾸며 살아가는 자, 그가 바로 성도라 이야기합니다. 천국의 영원한 소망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여받은 믿음의 약속 가운데 살아가는 자, 그가 바로 성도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마음에 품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믿음으로 그 날을 준비하며 그 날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것, 거기에 성도의 또 다른 고향을 향해 찾아가는, 고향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의 본연의 삶이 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천국의 영원한 삶을 소망했던 시인 천상병 씨, 그는 그의 시 귀천에서 이 땅을 사는 우리들의 삶은 잠시 잠깐 왔다 가는 소풍에 불과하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요. 그 시를 제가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슬에서 놀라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그저 이 땅의 삶은 소풍에 불과할 것이며 나가 돌아갈 나의 집, 그것은 바로 저 하늘나라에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시인의 거룩한 고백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 이야기할 수 있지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본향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죽음의 문을 통해 이제 영원한 본향, 우리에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첫발을 내디는 그 자리가 바로 죽음의 문을 통해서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우리의 본향에서의 삶이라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성도들은 이 명절을 통해서 이 땅의 고향의 추억과 그 고향의 따뜻한 사랑을 함께 경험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본향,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소망하는 믿음의 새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 우리가 장착하게 될 하나님의 본향은 어떤 곳일까요? 저는 천국을 생각할 때마다 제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고 늘 떠오르는 찬양 하나가 있습니다. 이러한 찬양인데요. 생명수 흐르는 강변, 나의 임금 예수님이 계신 곳, 정금빛 찬란한 보좌, 만왕의 왕 예수 계시니, 내 가는 길, 내 가는 길 험하고 고뇌도 나는 꼭 가네.
생명수 흐르는 강변 동산으로 나는 가리라. 천국이 천국일 수 있는 것은 나의 임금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런데 그곳을 우리 하나님은 생명수 흐르는 강변으로 정금빛 찬란한 보좌로 우리를 위해 예비하셨다는 것, 얼마나 귀한 약속입니까? 이 약속이기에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면서 비록 오늘 하루하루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험해고 고뇌도 나는 꼭 갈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되짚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돌아갈 그 본향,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이 있음을 믿기 때문인 줄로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옆에 분들과 한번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우리 예수 잘 믿어 천국에 꼭 갑시다. 여러분, 이 고백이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전심 다하여 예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이 믿음 놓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어 천국에서 꼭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고향, 과거의 추억을 담은 고향이 있고 장차갈 우리의 본향, 천국에 우리가 바라보는 본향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우리에게 주신 고향은 과거의 고향, 미래의 고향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 또 다른 고향을 만들어가는 자가 될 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요. 여러분, 예전 유행가 가사 중에 제가 노래는 다 잘 모르지만 이러한 가사가 있었습니다. 타향도 정이 들면 고향이란다. 타향도 정이 들면 고향이라는 거예요. 타향에 살지만 그 타향에 또 다른 정을 붙이고 거기서 만나는 사람과 거기서 함께하는 삶이 우리에게 또 다른 고향을 만들어가는 삶이다. 저희 가족 중에는 유독 외국에서 생활하는 가족들이 많은데요. 저희 사촌들 중에는 일본에서 지금 생활하면서 또 선교사로 사역하는 그러한 동생도 있고요. 저희 형님은 가족들과 함께 한 20년 전에 뉴질랜드로 이민 가서 뉴질랜드에서 정착하면서 형은 천국에 먼저 갔지만 형수님과 조카들이 또 가정을 이루면서 그곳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들 역시 미국에서 지금 생활하고 있고요.
그래서 외국을 가서 그 가족들을 만나고 가족들의 삶의 자리를 보면 참으로 그 이민자의 삶이 참 외로운 삶이더라고요. 낯선 삶 속에서 자기들의 삶의 자리를 만들어가면서 그 타향살이의 어려움을 담아서, 외로움을 담아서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끼리 또 다른 가족을 만들어 살더라고요. 정말 이웃 사촌보다 더 귀한 또 다른 가족들로, 특별히 그러한 모습 속에서 그곳이 또 다른 자기들의 삶의 거주지, 또 다른 고향을 만들어 가는데요. 여러분, 인생의 길에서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 살아간다는 것, 새로운 추억의 고향을 만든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또 다른 의미에서 얼마나 중요한 삶의 자리인가. 여러분, 그런 면에서 보면 저는 주일에 한 자리에서 모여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이 예배 자리가 예배 끝나면 함께 식탁을 나누지요. 또 함께 셀로 335 모여서 예배하며 말씀을 나누며 주신 삶의 은혜를 나누며 또 다른 가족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지요. 우리가 교회를 걸어 영적 가족 공동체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오늘 교회를 통하여 만나는 사람들을 통하여 또 다른 믿음의 공동체, 또 다른 믿음으로 세워가는 오늘의 고향을 만들어가는 우리들의 삶이 이 안에서 만들어지는 귀한 모습이라 이야기할 수 있지요. 이러한 오늘의 고향을 만들어가는 삶 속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영적 가족 공동체 지체들, 얼마나 소중한 자들입니까? 얼마나 사랑해야 될 자들입니까? 얼마나 서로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자들입니까? 누군가의 허물을 보면서 그것으로 그에게 상처 주고 아픔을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듬어주고 싸매어주며 때로는 덮어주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붙잡아주고 함께 오늘의 또 다른 신앙의 고향을 만들어갈 수 있는 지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남아프리카 잠비아라는 나라에 가면 바벤바라는 한 부족이 있는데요. 이 부족에는 남다른 전통이 하나 조상들로부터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그래요. 어떤 전통이냐면 살다 보면 누군가 큰 잘못을 할 때가 있잖아요. 큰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를 마을 한복판에 세운답니다. 그리고 온 부족원이 그 사람을 둥그렇게 에워싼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반적으로는 그를 향한 비난과 질책과 책망을 쏟아내며 성경의 율법에 근거하여 보면 돌을 던져도 무방한 것이 잘못한 사람에 대한 재판이요 처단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족은 그렇게 안 한대요.
그 잘못한 사람을 마을 한복판에 세우고 마을 부족원들이 그를 둘러싸서 마을 함께 에워싸고 있는데 그 에워싼 모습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오랜 전통 속에서 내려오는 모습은 그 잘못한 사람을 세워놓고 자기들이 봤던 그 사람의 어린 시절 좋았던 모습, 아름다웠던 모습, 칭찬할 만한 모습들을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쏟아낸다고 합니다. 그럼 잘못한 사람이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자기를 점검하는 거예요. 과거에 나는 저런 삶을 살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됐을까? 자기를 반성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의 격려와 칭찬과 자기를 깨우쳐주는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이 사람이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반성하고 이제 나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과거의 나의 삶의 모습 속에 나를 다시금 만들어가야 되겠다. 그럼 이 사람이 자기의 잘못을 철저하게 깨닫고 모든 부족원들을 향해서 자기의 잘못을 사죄하고 이제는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잘못을 고백하면, 그리고 새롭게 살 것을 결단하면 그 부족의 모든 사람들, 부족장이 그를 위하여서 환호를 하고 박수를 쳐주고 그 자리에서 그의 새로운 삶을 축복하면서 잔치를 벌인다 그래요. 여러분, 이 모습을 저는 책을 통해서 읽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게 교회 아닌가? 이게 성도의 허물과 약함을 덮어주고 붙들어주고 격려해주고 용기 주는 진정한 오늘 이 땅에 함께 믿음으로 세워가는 영적 고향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우리에게 주어진 과거의 고향도 중요합니다. 장차 나아갈 천국의 본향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사랑과 기쁨과 격려와 위로로 함께 만들어가는 오늘의 신앙 고향, 신앙 공동체를 우리 안에 만들어갈 수 있는 것 얼마나 귀한 모습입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한 고향을 영적으로 함께 세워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믿음의 형제들이 서로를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위로하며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이곳이 또 다른 우리의 영적 고향이 되어서 오늘 이 험한 세상을 함께 붙들어주고 격려하며 믿음으로 함께 나아가는 삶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고향의 기쁨이 바로 여기에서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매주일 함께 예배하고 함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워주며 날마다 믿음의 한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날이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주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견고히 세워서 우리에게 장차 주실 믿음의 본향, 그 영적 고향을 향해서 다시 한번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